마시고 급수만 찾으면 쉽게 풀린다 이거죠. 이으면은 이 끊어지는 수가 있죠. 끊고 나가면은 맛보기로 죽어요. 백이 지키긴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지키죠? 네, 이게 이제 기본 급수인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두실 수 있고, 요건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리는데, 근데 요거는 이렇게 두시면은 안 되잖아요. 여기 단수 치고 나가면은 막아서 요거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단수를 덜 칠수록 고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이게 호구 치는 게 기본형이긴 한데, 이러면 백이 살까요? 죽을까요? 네, 죽죠? 네, 이미 여기밖에 집이 안 나니까 죽어요. 아까 요것도 어쨌든 아까보다 나은데 약간은 좀 불안불안한 게 있습니다. 이쪽 여기로 두신 게 아니라 여기를 막아요. 자, 백이 어디 둬야지 살까요? 백이 어디 둬야지 삽니까? 네. 귀에서 뭐가 벌어지면은 일단 여기 생각하시는데 이게 뭔가 좀 이상하죠, 지금은? 여기 두 번째가 여기. 그러니까 여기 두면 살아요. 근데 다른 건 다 잡힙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확실하게 사시는 거는 항상 모양을 일단 넓히셔야 돼요. 젖히고, 막고, 늘면은 일단 저희가 뻥 뚫리니까 얘가 막아야 되죠. 그러면 이제 사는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호구 자리만 잘 두면 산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넓혀놓고 호구 자리 두셔야지 삽니다. 정확하게는. 자, 여기 3페이지의 마지막, 가운데 마지막 문제는 이건 제가 보면서 쓰러졌던 문제입니다. 이제 오랜 습관이 무서운 건데요. 젖혔어요. 자, 막았습니다. 여기서 연결 어떻게 하셔야 되죠? 네, 이으면 죽어요. 네, 그래서 호구 치셔야 돼요. 자, 실전엔 이으셨어. 자, 이걸 잡아보세요. 근데 이제 배운 대로만 하시면 잡을 수가 있어. 배운 대로만 하시면은. 네, 그렇죠. 젖히고, 여기 젖히기 선수죠? 네, 이제 여기 두면은, 자, 요거부터 한번 푸시죠. 네.
네, 좁혀놓고 치중하고, 얘가 받으면은 여기서 다시 여기 두시면 안 되고 다시 좁히고, 네. 그러니까 한 번 좁히고 치중하고 다시 좁히고 또 치중하고, 그러니까 이게 끝없는 반복이 됩니다. 자, 이으면 어떻게 잡죠? 이었다면은, 이으면은 네, 여기밖에 없습니다. 네. 치중하면 또 살아요. 네, 이쪽에 두면은 또 맛보기로 살고, 여기에 두시면은 네, 또 살죠. 네. 자, 그래서 이 자꾸 사활을 말씀드린 게, 제가 항상 <clears throat> 바둑은 이기고 지는 거는 7살 아이도 맨날 얘기하면은 어디서 주워 들은 게 있어갖고 뭐 이기고 지는 거는 병가지 상사랍니다 그러고 있고요. 꼬마애들도. 그리고 이제 어른 선생님들도 이기고 지는 거는 어쨌든 질 수 있다. 심지어는 신진서가 랭킹 1위인데도 10판 두면 3판은 져요. 이창호 구단도 10판 두면 3판 지고 요즘은 4판을 지더라고요. 하여튼 1인자들도 지는 게 일입니다. 그러니까 승패는 어쩔 수 없는데 어떻게 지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선생님들 입장에서 제일 우울한 지는 게 돌이 잡혀서 지는 거거든요. 근데 돌이 잡혀서 돌이 살려면은 기본 사활이 중요한데 호구자리. 요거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삽니다. 자, 이 백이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처음부터 이게 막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고, 그래서 이제 생각하셔서 그냥 이으세요. 그리고 제가 왜 나중에 왜 여기 안 두셨냐 물어봤더니, 에이, 뭐 설마 죽겠어. <laughs> 근데 두다 보면 설마가 설마가, 예, 진짜 벌어지잖아요. 두다 보면 막히거든요. 끊기거나 막히거나. 그러면은 이제 그때 되면 이제 걸리는 거죠. 자, 오늘 이제 5단 이상 분도 많이 계신데, 이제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원래는 여기를 둘 때 백이 사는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자, 그래서 그거를 풀어보시는 게 이제 5단 이상 분들의 숙제입니다. 자, 왜 5단 이상 분에게만 이렇게 과제 드리느냐? 5단 아래는 아까워서 못 살려요. 내가 살려면은 상대에게 좀 줘야 되는데 아까워서 못 줘. <laughs> 예. 근데 5단 이상이 되시려면은 버릴 줄 알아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이으면 죽고 여기 두면 아까 죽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죠? 요도를 살리려고 하면은 통째가 죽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답은 뭐냐면, 네, 여기로 호구 치셔야 됩니다. 단수 치면 어떻게 되죠? 단수 치면은, 자, 여기서는 이제 4단 분들은 여기서 푸셔야 됩니다. 이제 답이 다 나왔으니까.
호구 자리가 중요하다고 했죠? 네, 호구 자리 두고, 네, 여기서 이제 젖혀서 두면은, 일단은 이렇게 일단 공부하시는 게 일단 기본형이에요. 일단 버릴 줄 알아야 된다. 네, 그러면은 두 집이 나죠. 근데 돌 하나를 버릴 줄 못하면은 통째로 다 잡힙니다. 자, 하나 더. 치중한 수가 더 어려워요. 그러면 백은 여기서 어디 둬야지 살죠? 네. 호구 자리. 그러니까 끝없는 호구 자리. 호구 자리 두면은 흑이 백이 삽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래 돌은 원래가 잘 안 잡힙니다. 제가 강의할 때 수없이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네, 잡으려고 하지 말아라. 왜냐면 내가 이렇게 잘 포위가 돼도 돌이라는 게 잘 상대가 사는 사람이 잘못 둬서 잡히는 거지, 잡는 사람이 잘 둬서는 절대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포위하는 걸로 이제 만족하셔야 됩니다. 자, 2페이지에 자, 요 문제하고 똑같은 게 지금 2페이지에 11번 문제거든요. 그걸 한번 보실게요. 자, 2페이지에 11번. 똑같은 모양으로 나오진 않습니다만 항상 엇비슷하게 나옵니다. 자, 요런 모양에서 흑이 손을 얘가 막았어요. 흑이 손을 빼도 저 모양은 살아있다 아니면 잡혔다. 잡힌다. 자, 그거를 구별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제가 원래 기본 기반 우리 사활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뭐냐면은 우리는 손 빼는 거 없다. <laughs> 네. 그 구별을 하려고 하면은 너무 고수인 거예요. 그래서 내 돌이 갇혔을 때는 그냥 사셔라 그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쨌든 사활의 기본은 자, 요게 몇 집 모양이죠? 2 곱하기 4죠? 8집이잖아요. 8집이면 얘는 무조건 4입니다. 요것도 원래는 8집이기 때문에 얘는 사는 건데요. 백이 좁히면은 2이면 안 된다는 거죠? 네. 호구치고 얘도 막으면은 똑같이 호구. 이쪽으로 이제 느는 수가 제일 어려운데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네, 또 호구. 네. 이쪽으로 이으면은 흑의 다음 수는 네, 반대쪽 호구. 이러면 살아요. 네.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걸 이제 이렇게 이으실 때 이제 수가 여기로 두면 안 된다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 내가 둬야겠는데 이거 두면 안 돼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은 지금 요게 돌과 돌 사이 비어있는 요 공간이 뭐라고요? 자충수. 자충수를 몇십 년째 두고 계시기 때문에 얘가 이제 안 바뀌어 잘.
그러니까 요거에 못 두면은 그냥 과감하게 딴 데 두셔야 되는데 그 자리에 계속 두시는 게 습관이 돼서 그래요. 그거를 좀 바꾸셔야 됩니다. 자, 12번을 한번 보실게요. 자, 12번도 아까 다 했던 건데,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흙이 여기로 내려섰습니다. 기본적으로 돌이 붙으면은 내려서는 게 기본 급수. 자, 사활이 어떻게 될까요? 각자 한번 능력껏 한번 풀어보세요. 자, 참고로 하나, 둘, 셋, 네 짐이니까 요거는 이제 아닌 거예요. 자, 패로 푸시는 분도 계실 테고 어떻게 잡으시는 분도 계실 테고. <laughs> 네. 자, 정답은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첫 수가 어디죠? 일단 제가 수를 읽지 말라 그랬죠? 근데 첫 수는 그냥 눈으로 보시는 거예요. 내가 잡으려고 해. 그러면 일단 무조건 좁혀놓고 봐요. 치중부터가 아니라 좁혀놓고 보셔야 됩니다. <laughs> 좁혀놓고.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치중부터 하셨기 때문에. 네. 얘가 막아놓고, 그럼 막죠? 그러면 여기서, 아, 이게 보이시는 분도 계셔. 아, 보이네. 여기 두게 되시는 거야. 보이는 사람은. 아, 못 이으니까 여기 둬서 이 얘기 하려고 했구나. 그런데 여기 두면은, 여기 둬서 이제 패가 되네요. 그래서 좁혀놓고, 네, 치중 때리고, 그러면 얘가 이제 여기 두면은, 네, 요거는 이제 잡히죠. 여기는 옥제비니까 어차피 이어야 되니까 여기 둬서 잡히죠. 여기 두면은. 자, 그래서 이제 막아야 됩니다. 막으면은 이제는, 예, 그러니까 좁히고 치중, 다시 좁히고, 이게 반복인데 우리는 치중, 치중, 치중만 하면은 안 죽어요. <laughs> 얻어 걸리다 잡을 수는 있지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잡는 거죠. 자, 그럼 치중부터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자, 이렇게 해서도 실제로는 잡으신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를 두면은 어디에 제일 많이 두실까요? 여기를 제일 많이 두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치중을 하면은 상대가 나의 돌을 잡으러 와. 그럼 어디 두셔야 돼요? 나는 집을 넓히셔야 돼요. 평수를 넓히셔야죠. 그래서 여기를 두시면은 사는데 대부분 따라가서 요건 또 다시 잡힙니다. 어떻게 잡히죠?
먹으시면 안 되죠. 네, 좁히고 치중. 네. 그러니까 이게 끝없는 이게 훈련을 애들은 그래서 맨날 우리 옛날 때 우리 꼬마애들 많이 분당 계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맨날 선생님 붙잡아 애들 붙잡아 놓고 이 훈련 시키는 거예요. 그래 놓고 바둑을 두니까 애들이 잘 잡는 거죠. 근데 이제 어른분들은 이제 그런 훈련을 받지 않으시니까 멀쩡한 돌이 잡히시는 거고요. 여기서요? 아, 여기요? 아, 여기요? 아, 훌륭하십니다. 네, 저게 답입니다. <laughs> 저게 뭐가 되죠? 그래서? 네, 패가 되죠. 네, 저게 최선입니다. 그래서 또 일선일 때 따라두는 게 뭐다? 따라두는 게 뭐다? 자충수가 많다. 그죠? 네. 매우 훌륭하십니다. 호구자리. 네. 오늘의 우수학생이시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어쨌든 우리가 잡으러 갈 때, 네, 그게 첫 수가 이제 변에서 나오는 사활은 뻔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9번 문제가 이겁니다. 흑은 일단 원래 애들처럼 사활을 죽으라고 풀지 않은 한 손 빼는 거 없어요. 흑은 내 돌이 뭐 끊겼다 혹은 막혔다 하면 일단 뭐 아유 내가 혹시 모르니까 그냥 지켜야 되는데 어디 지키셔야 됩니까? 네, 호구 자리. 네, 불안하면 두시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가끔 용감하신 분들이 있어. 예, 용감하게 손을 빼셔. 그러면은 이제 불안불안한 건데, 백의 첫 수는 어디죠? 네, 좁히고, 그렇죠? 좁히고, 얘가 이제 치중하면은 이제 반복이에요. 계속 반복이죠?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